아,
아, 진짜. 아, 요즘 왜 이렇게 더워진 거야?
아, 내 말이. 야, 안 되겠어. 우리 팝콘을 하자.
팝콘?
그래, 몸을 이 더위에 적응시키는 거야.
그래?
어, 엽떡 먹자.
그래, 엽떡. 아, 야, 아, 갑자기 엽떡이 왜 튀어나와?
야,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잖아.
응.
아주 매운맛으로 몸을 적응시키는 거야. 어때? 시키자.
참나. 야, 너 그냥 엽떡 먹고 싶으니까 그러는 거잖아.
아니야! 야, 너 내가 살 건데 너 안 먹을 거야?
어, 아, 그런 말이 달라지지.
야, 진짜 어쩔 수 없이 먹는 거 알지?
아, 알았어.
네?
아,
네, 여보세요? 여기 단짝콩 아가씨인데요. 여기 엽떡 하나랑요.
어, 야, 야, 야. 어, 왜 엽떡이야? 엽오로 시켜야지.
아야, 장난하냐?
엽오.
왜 엽기 떡볶이인데 당연히 떡볶이니까 엽떡이지. 엽떡 시킨다.
아, 알못, 알못, 맛, 알못. 아, 떡볶이는 당연히 어묵 맛이지.
야, 돈 누가 내?
아이, 치사하게 진짜.
네, 엽떡 하나랑요.
어.
주먹밥 주세요. 와, 엽떡이다! 오, 떡볶이는 역시 떡이지.
음. 우와, 역시 떡볶이는 이 어묵 맛이지. 음.
하나씩 먹으면 감질나니까 이렇게 떡을 네 개씩 먹으면 더 맛있다고. 음, 너무 맛있어. 짜잔! 이걸 보시라. 내가 중국 당면도 추가했지롱.
음! 우와, 쫄깃쫄깃 진짜 미쳤어.
음, 아, 너무 맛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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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와,
따단! 이렇게 먹으면 호떡, 호떡이지. 음! 음! 음, 잠깐만. 음, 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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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매워. 아, 야, 나 진짜 죽겠다.
야, 이게 뭐가 맵다 그래? 아, 진짜.
아, 아,
어, 야, 그걸 어떻게 한 입에 다 먹어?
아, 아, 그래도 매워.
그래도 맵다고?
아, 이럴 때, 아, 이렇게 치즈랑 먹으면 덜 맵지롱.
어.
자, 떡볶이를 오, 와, 음! 음, 대박이야. 음, 너무 고소해. 와우.
<laughs> 아니 이게 뭐가 있다 그러는 거야. 난 좀 심심하니까 조금 더 강력한 맛으로 불닭 소스를 추가해서 소스 콸콸콸 넣고 여기에다가 떡을 잔뜩 집어서 소스에 넣었어. 이 맛이야. 음, 음, 아까한다. 음, 어이구, 어이구, 음, 음, 와, 음.
매울 땐 역시 주먹밥이지. 음, 고소해. 아, 찍어 먹어볼까?
음?
너무 맛있어. 진짜 너무 맛있다. 와.
야야야, 아, 그렇게 하면 주먹밥을 시킨 의미가 없지. 잘 봐. 이렇게 주먹밥을 다 넣고, 그리고 여기에 떡볶이랑 떡볶이 국물을 잔뜩 넣는 거야. 이렇게 덜어. 비비는 거야. 이렇게. 오, 좋아, 좋아. 된 것 같아. <laughs> 따단! 엽떡 볶음밥 완성! <laughs>
와, 야, 진짜 맛있겠다.
얼른 먹어봐, 먹어봐.
어, 와.
맛있지?
미쳤어. 진짜 너무 맛있어.
비결이지, 비결.
와!
나도, 나도. 음,
맛있지?
음, 음.
와, 진짜 잘 익었다. 음! 맛있다, 맛있다.
무지개색 총공격이다!